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장 세금을 절세하면서 내가 열심히 안 해도 부동산을 통해서 많은 부를 이룰 수 있느냐. 요게 핵심 키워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양이 좀 있습니다. 양이 좀 있는데 이 얘기를 짧게 간략하게 해야 되니까 제가 조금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한번 더 돌려서 보시면 조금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빨리 진행할 테니까 눈 크게 뜨고 딱 집중해서 우리 한 삼십 분 동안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자, 이 부동산에서 우리가 뭐 낙찰을 받든 매수를 하든 제일 크게 차지하는 포지션이 세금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 주고 매입을 했는데 만약에 일억 오천에 매도했다 그러면 내 수익이 오천만 원이 되는 게 아니고 나라님이 가져가신단 말이에요. 나라님이. 맞죠? 납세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려고 그러면 세금을 안 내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똑같은 걸 하더라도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론을 갖고 투자를 해야지, 그렇지 않고 그냥 무작정 투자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내가 뭔가를 열심히 했는데 결론은 나라님이 다 가져가시고 나한테 떨어지는 건 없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왜 나라님은 이렇게 복잡하게 세금 관계를 만들어 놨느냐 하면 결론은 뭐냐면 부동산을 투기 목적으로 하지 말라는 의미로 부동산에 세금을 적용을 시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 방법을 안다 그러면 아, 절세를 해가면서 투자를 해야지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진 않는다. 그래서 세금 관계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투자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맞죠? 그러면 부동산의 세금은 크게 세 종류로 나눠지는데, 부동산을 취득할 때 내는 세금이 있고, 보유하면서 내는 세금이 있고, 팔 때 양도하면서 내는 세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섹터로 나눠져 있습니다. 취득할 때는 말 그대로 취등록세, 취득할 때 내는 세금, 우리가 취득세라 그러죠. 그러면 취등록세, 지방세 포함해서 내는 게 취등록세가 있고, 보유할 때 내는 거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크, 이거 참 종부세. 여러분들 종부세 내고 계십니까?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종부세. 종부세를 낼 정도가 돼야지 그래도 살만하구나 이런단 말이에요, 이게. 처음에는 저도 종부세는 도대체 뭐지 이랬는데, 아, 그래서 짜증만 났는데 주위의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야, 그 종부세 낼 정도면 먹고 살만하다는 뜻이더라고요, 이게. 그 다음은 뭐냐? 매도할 때 내는 세금. 매도할 때는 양도소득세가 있는데, 이 매도할 때는 개인이 하는 게 있고, 개인 사업자가 하는 게 있고, 또 법인이 있고, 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세 가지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취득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취득세는 일 주택, 이 주택, 삼 주택, 그 다음 법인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리고 조정지역과 비조정지역으로 나눠진다. 일 주택일 때는 육억 이하는 일 점 일 퍼센트 내고 육억 이상에서 구억까지는 이에서 삼 퍼센트, 그리고 조정지역은 똑같이 일 주택은 똑같이 이렇게 내고 있다. 그리고 이 주택은 비조정은 일에서 삼 퍼센트 똑같고 조정지역은 바로 몇 프로? 팔 퍼센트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삼 주택 이상이 되었을 때는 팔 퍼센트, 조정지역은 여기는 십이 퍼센트, 여기서 다 지방세를 포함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 주택부터는 비조정은 몇 프로? 십이 퍼센트 낸다. 그래서 조정은 똑같이 십이 퍼센트 이상 낸다. 그리고 법인은 일 주택이든 이 주택이든 삼 주택이든 상관없이 몇 프로 낸다? 십이 퍼센트 낸다. 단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에 대해서는 개인이나 법인 모두 몇 프로? 일 퍼센트 낸다. 얼마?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주택에 대해서는 개인이나 법인이나 똑같이 얼마 낸다? 일 퍼센트 낸다. 이해되시죠? 요까지는 우리가 뭐다? 취득세다. 내가 만약에 이 주택인데 비조정지역의 이 주택인데 하나 더 취득한다. 그러면 삼 주택이 되겠죠. 그럼 몇 프로 냅니까? 팔 퍼센트 낸다 이 말이에요. 요까지 하고 그 다음 넘어갈게요. 보유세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다. 근데 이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기준. 우리는 왜 이 기준을 알아야 되느냐 하면, 내가 단기 매도를 하려고 그러면 내가 지금 삼월 달에 지금 낙찰받으면 사월 달에 등기를 하겠죠. 등기를 하면 유월 일일 기준으로 하니까 내가 만약에 유월 일일 날 매도했다. 그러면 내가 우리 최 피디한테 매도했어요. 내가 삼월 달 낙찰받았는 거를 유월 일일 날 최 피디한테 매도했다 그러면 나는 재산세, 종부세를 내나요? 안 내나요? 유월 일일 기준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월 말일까지 보유한 사람이 낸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유월 일일 날 등기를 쳤으면 재산세는 누가 냅니까? 매도했는 사람이 내고 매수했는 사람은 그 다음 해에 냅니다. 그 다음 해에. 이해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날 기준까지 보유한 사람이 종부세, 재산세를 낸다는 뜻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낙찰받고 때로는 오월 달에 만약에 낙찰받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사월 말일 날 낙찰받았다. 그러면 등기를 언제 하느냐 하면 유월 달로 해버려요.
그리고 오월 중순에 낙찰받더라도 등기를 우리가 일부러 체납을 시킵니다. 체납을 시켜가지고 등기를 언제 하냐면 유월달로 해버린다고. 그래야지 내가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재산세를 내가 내지 않고 누가 냅니까? 다음 소유주가 낸다 이 말. 내가 계속 보유할 것 같으면 크게 상관이 없지만 단기 매도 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테일한 세금의 구조를 알아야지만 여기서 내가 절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을 보면 오월 말일 정도에 등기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다 계약 조건을 유월 초로 다 넘겨버린단 말이에요. 잔금일자를. 알았죠? 이렇게 하는 게 하나의 테크닉일 수 있다. 종합부동산세 공시가격은 합의 구억 초과할 경우 부과를 한다. 무슨 말이냐면 종부세는 공시가격 합의 구억 초과할 경우에 부과를 하는데 단, 단, 단이에요. 조건이 일 주택자는 얼마? 십이억. 이번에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올려줬잖아. 십이억 이상 돼야지만 종부세를 부과를 한다. 공시가격이. 단 이 주택부터는 얼마? 구억부터 부과를 한다. 근데 이런 걸 잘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면 우리 집은 공시가격이 십이억 오천 나오는데 그럼 나는 얼마 내야 돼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십이억 오천 나온다 그러면 십이억까지는 감액을 해주고 오천만 원에 대해서만 종부세를 납부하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돼요? 십이억, 내가 우리 집 공시가격이 일 주택인데 십이억 오천 나온다 그러면 십이억까지는 공제를 해주고 오천만 원에 한해서만 뭐 한다? 종부세를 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주택인데 십이억 오천 나온다 그러면 구억까지는 공제를 해주고 삼억 오천 한도에서만 뭘 한다? 종부세 대상자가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종부세 그렇게 하면 얼마 안 나와. 종부세가 몇십억 안 나오는 이상 생각보다는 종부세는 얼마 안 나오니까 크게 부담 가질 필요 없다. 그리고 이 종부세 합산과세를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경기도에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공시가격이 오억이야. 그래서 지금 내가 종부세 낸다 안 낸다? 안 내고 있다. 그런데 내가 다가구를 하나 낙찰받았어. 다가구를 하나 낙찰받았는데 이놈이 종부세가 십억 나와. 그럼 난 합산이 얼마예요? 십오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얼마까지 공제받을 수 있어요? 구억까지 공제받는 거야. 그럼 실제적으로 나는 육억에 대해서 종부세를 내야 된단 말이야, 이게. 육억에 대해서. 근데 요거를 계산을 안 하고 낙찰받고 월세 받다 보니까, 어? 그러면 내가 종부세 대상자인지도 모르고 받은 거야. 그냥 월세 받는다는 그 하나만 생각하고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 이게. 그래서 다가구 하시는 분들은 항상 기존의 내 주택의 공시가격이 얼마고 내가 지금 낙찰 받으려고 하는 물건의 공시가격이 얼마며, 그래서 내가 종부세가 일 년에 얼마 나오는지 알아야지 내가 여기에서 월세 받는 거하고 감안했을 때 한 달에 얼마 정도 수익이 나오겠네, 이걸 알고 해야지 그냥 무턱대고 했다가는 진짜 월세 받아서 세금 내고 끝내는 신분도 있어요.
월세를 받는 사람이 내가 직장 다니는데 급여가 잡히잖아. 그렇죠? 그리고 월세에 대한 소득도 잡히고, 그리고 종부세 대상이고, 이래 돼버리면 나는 진짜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이게. 세금 때문에. 그래서 항상 다가구나 수익형을 할 때는 내 상황에 맞는 분들이 하셔야지 그냥 남들이 한다고 해서 그냥 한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부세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하고 부동산을 취득하셔야 된다. 알았죠? 엄청 중요한 얘기예요. 이제 양도세, 양도세 하도록 합시다. 양도세 엄청 중요하죠? 우리가 취득세, 보유세보다는 어떻게 보면 양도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양도세를 모르고 했다가는 진짜 내가 수익이 수익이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일 주택이 일 년 미만을 보유하면 세금이 얼마 냅니까? 칠십 퍼센트 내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 내가 일억 수익 냈다 그러면 세금 얼마 나갑니까? 칠천만 원. 지방세까지 하면 칠십칠 퍼센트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억이 실질적인 수익인데 세금을 칠천칠백 내야 되는 거야. 헐. 맞잖아. 이거 진짜 완전 헐이단 말이야. 이게. 이건 아니다, 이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서두 얘기했듯이 투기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 거야. 이게. 주택을 말 그대로 취득하고 그냥 보유해라 장기간, 이런 의미로 이런 세금을 만든 거예요. 근데 일 주택자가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에서 매도했을 때는 육십 퍼센트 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이 년 다 됐는지 알고 내가 팔았어. 갑자기 매수자가 나타났네. 그럼 어떻게 돼요? 등기 날짜를 최초 내가 취득했는 날 기준으로 만 이 년 지나고 하루 다음 날로 뭘 해야 됩니까? 잔금일로 맞춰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것도 모르고 내가 어, 이 년 다 됐네 싶어서 그냥 <laughs> 했다가는 세금을 몇 프로 내야 된다? 육십 퍼센트나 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할 때는 내 취득 일자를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날짜 계산해서 무조건 이 년 지나고 이 년, 만 이 년 하루 지난 날을 뭐 한다? 잔금일로 맞춰야 된다. 알았죠? 이거 몰라서 취득세 육십 퍼센트 내시는 분도 저는 봤어요. 못 모르고 했다가. 날짜 계산을 못 했다가. 누가 또 갑자기 산다 그러니까 그냥 좋아서 흑 팔아버린 거야. 그 사람은 급하니까 빨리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잔금일을 빨리 해달라는 거야. 이 사람은 또 빨리 해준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세금 육십 퍼센트 내는데. 그런데 이분이 만약에 일 주택자인데 이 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뭐가 됩니까? 비과세 받는 거야. 근데 만약 양도 차익이 일억 생겼는데 하루 상관으로 어떤 사람은 육천만 원 세금 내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어떻게 된다?
비과세 받는 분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취득했는 날짜를 명확하게 알고 매도를 해야 된다. 알았죠? 그럼 이 주택 이상 보도록 할게요. 이 주택 이상 또 일 년 미만은 세금을 몇 프로? 칠십 퍼센트를 내야 된다. 이 주택 이상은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똑같이 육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이 될 때는 기본세율을 한다. 기본세율이라는 거는 우리가 개인이 내는 기본세율, 말 그대로 양도 차익에 따라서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내는 거를 우리가 뭐를 한다? 기본세율이라고 한다. 기본세율은 네이버에다가 소득세 기본세율 하면 나옵니다. 공제받는 금액, 또 수익금액에 대한 차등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거는 어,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면 아, 이 정도 세금을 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주택 조정지역에 있다 그러면 일 년 미만은 똑같이 칠십 퍼센트 내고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육십 퍼센트 또는 기본세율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 중 작은 게 아니고 뭐다? 세금은 항상 큰 거를 기준으로 한다. 대출은 항상 작은 거를 기준으로 하고 <laughs> 세금은 항상 많이 내는 거를 기준으로 한다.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대출은 뭘 기준으로 한다? 작은 거를 기준으로 해주고 이 주택 이상은 뭐다? 큰 거를, 세금은 무조건 큰 거를 기준으로 한다. 그리고 이 년 이상 했을 때는 기본세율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의 가산세를 낸다. 그래서 강남의 부자들은 집을 두 채 가지고 있잖아요. 강남에 두 채 들고 있으면 언제 파느냐면 강남이 조정에서 비조정으로 바뀔 때 그때 팝니다. 그러면 두 개 다 뭐 할 수 있다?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강남에 투자하신다. 때로는 강남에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세금 포지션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아예 집을 안 팔든지 팔더라도 언제 파느냐면 <laughs> 강남이 조정에서 비조정으로 바뀔 때 이때 매도해요. 다들 그냥 들고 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진입하기는 힘들고 매도하지는 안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조정을 하면 할수록, 규제를 하면 할수록 시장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장이 풀리면 풀릴수록 거래는 만들어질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가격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 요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삼 주택 이상은 그냥 기본 세율에서 몇 프로? 삼십 퍼센트를 뭐 한다? 세금으로 내야 된다. 단 법인 같은 경우에는 소득세 이억 이하는 한마디로 차익이 부동산 외에 다른 법인에서 소득도 생길 수도 있고 때로는 부동산에 대한 양도 차익만 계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구 퍼센트 내고 양도 차익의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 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법인은 두 가지 세금이 합산과세됩니다. 법인 소득세는 몇 프로 낸다? 이억 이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방세까지 십 퍼센트 내고 이억에서 이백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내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기에 법인에서 만약에 부동산을 거래했다. 그러면 법인에서 부동산 중에 주택은 사실 법인에서는 하지 마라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했다고 가정하면 이십 퍼센트에 뭐가 된다? 추가 과세까지 된다. 그러면 실제적으로는 이억 미만일 때는 약 삼십 퍼센트의 세금을 고정적으로 내야 된다. 일 주택, 이 주택 이런 혜택은 법인은 전혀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법인으로 하면 그냥 삼십 퍼센트에 뭐가 낸다? 세금은 무조건 낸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하셔야 돼요. 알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서서히 이제 절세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개인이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에 대해서 일 주택자와 동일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뭐냐면 일시적인 일 가구 이 주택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집을 하나 샀어요. 그리고 일 년 후에 집을 하나 취득을 해야 돼요. 언제? 일 년 후입니다. 일 년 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분들은 이 제도를 활용하려고 오늘 집 사고 내일 집 사가지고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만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최초의 집을 사고 거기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뭐 해야 된다? 최소한 일 년 이상을 지나고 집을, 두 번째 집을 취득해야지만 뭘 받을 수 있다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 주택이 아니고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기 때문에 삼 년 이내에 첫 번째 집을 매도하기 전까지는 취득세, 종부세에 대해서 일 주택자와 동일한 혜택을 줍니다. 알았죠? 요 내용을 꼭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언제 내가 최초 집을 하나 취득하고 일 년 지나야 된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된다. 그러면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를 모든 것을 일 가구와 동일한 혜택으로 정부에서 세금을 혜택을 주고 있는 제도가 일시적, 일시적이에요. 일시적으로 일 가구 이 주택이다. 그러면 A, B, C가 있다. A를 내가 처음에 이제 집을 샀어요. 그리고 일 년 지나서 B라는 집을 또 샀습니다. 조건이 뭐다? 일 년 지나서 사야 됩니다. 일 년 지나서 사면 이 A는 어떻게 됩니까? 매도한다 이 말이에요. 매도. 그러면 집이 두 채지만 일 주택과 똑같은 뭘 할 수 있다? 보유세와 양도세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좀 전에 양도세가 이 주택 이상부터는 기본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의 추가 과세가 있는데 그 추가 과세를 안 내도 된다. 그래서 말 그대로 내가 A라는 집을 취득을 하고 일 년 지나서 B를 취득을 하면, 그리고 A를 삼 년 이내에 매도를 하면, 기준이 언제 기준이냐면 B를 취득하고 만 삼 년 이내에 A가 아니고 B를 취득하고 만 삼 년 이내에 A를 매도를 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알았죠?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종부세도 똑같아. 종부세도 A를 취득하고 일 년 후에 B를 취득했을 때는 종부세도 일 가구는 십이억까지, 이 가구는 구억까지잖아요. 근데 두 개 합산해서 십이억까지는 종부세를 안 내도 된다. 십이억까지는 혜택받고 십이억이 넘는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 그 넘는 거 한해서만 내면 된다. 그래서 똑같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기 때문에 일 주택으로 간주해준다. 세금을. 종부세도. 요 얘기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장 세금을 절세하면서 내가 열심히 안 해도 부동산을 통해서 많은 부를 이룰 수 있느냐. 요게 핵심 키워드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 다 알겠지만 잘 보십시오. 내가 A를 제일 처음에 취득했어요. A를. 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집을 A를 취득했어요. 그리고 B를 만 일 년 지나서 이십사 년도에 취득을 한 거예요. A를 이십오 년도에 뭐 한다? 매도를 한다. 그러면 이걸 내가 이십삼 년도에 취득했는 거를 언제 매도한다? 만 이 년을 지나고 이십오 년도에 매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A는 뭐가 된다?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또 B와 A를 내가 취득하고 A를 매도하고 C를 언제 취득해야 돼요? 매도하고 바로 같은 해 이십오 년도에 취득을 하면 돼요. 단 조건이 이 집을 매도 후에 취득을 해야 돼요. 매도 후에. 아니면 일시적 일 가구 삼 주택 되면 조금 까다로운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놈을 매도 후, 매도 후에 이십오 년도에 C를 취득하는 거야. 그리고 이 B를 이십사 년도에 취득했잖아. 그럼 이거를 언제 매도해야 돼요? 이십육 년도에 뭐 해야 된다? 매도를 하면 결론은 뭐다? 얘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비과세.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이십삼 년부터 일 년에 집을 하나 사고 이십사 년도에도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또 하나 사고 이십오 년도에는 제일 처음에 샀는 놈 이거를 만 이 년 기준으로 매도하고 같은 해에 또 팔았는 돈으로 C를 또 하나 또 취득하는 거야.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는 또 B를 매도하면 또 비과세 혜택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평생 어떻게 됐냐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 이해돼요? 문재인 정부 때 집값이 폭등했습니다. 폭등했는데 누가 제일 바보가 됐느냐 하면 일 주택자들이 제일 바보 되었어요.
일 주택자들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 주택자들은 요 제도를 활용했으면 엄청 똑똑한 사람이고, 집이 없는 사람이 이래나 저래나 집 없어. 그 사람들이 이래나 저래나 집 살 생각도 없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어. 근데 그래도 조금 부동산에 약간의 관심과 재테크에 대한 조금의 관심으로 집을 취득했는데 평생 나는 여기 살아야지 하고 그냥 한 채를 갖고 그냥 주구장창 들고 가시는 분들이 제일 바보가 됐어요. 결론은. 그러면 이 사람들은 무조건 집을 하나 취득하고 자금만 된다 그러면 이 년 후에 이런 식으로 했다 그러면 지금은 어마어마한 부를 가지고 왔다 이 말이에요. 맞잖아. 그러면 우리가 대출을 무서워할 수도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대출이라는 거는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죠. 이거 누가 갚아야 돼요? 부동산으로 갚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오억을 대출을 받았다 칩시다. 그러면 이 오억을 누가 갚아야 돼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갚는 방법도 있겠지만 내가 얘기하는 대로 이런 방식으로 한다 그러면 이 대출금을 누가 받느냐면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대출받고 이 집이 이 년 지나서 시세가 올라가면서 차익이 생겼잖아. 또 결론은 상환할 때 내가 현금으로 상환하는 게 아니고 뭘로 상환해요? 팔았으니까 부동산으로 상환한단 말이야, 이게. 이 원리를 알고 계신 분들은 엄청 현명하신 분이고 무조건 빨리 성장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결론은 자꾸 내가 일을 해서 돈을 갚는 게 아니고 결론은 뭐냐면 부동산 담보로 해서 대출받은 집은 결론은 부동산으로 갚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원리를 알고 계셔야지만 요렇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활용을 하면 결론은 나는 세금을 내는 게 아니고 주택에 대해서는 계속 취득세 외에는 보유세는 없단 말이야, 이게. 종부세는. 그 대신 재산세는 나오겠죠. 그러면서 제일 포지션이 큰 양도소득세를 뭐 할 수 있다? 절세를 할 수 있다. 얼마나 됩니까? 십이억 미만은 제로다 말이야. 십이억까지는 뭐가 됩니까? 비과세가 되고 십이억 이상이 되는 거는 일반 과세로 넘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서민들이 사고 파는 집들은 이렇게 해서 다 뭐 할 수 있다? 비과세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개씩만 낙찰 받으면 아무 문제 없잖아. 뭘 그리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십니까? 맞잖아. 그냥 일 년에 한 개씩만 해라 이 말이야, 나는. 이렇게 하면 다 세금 낼 거를 비과세 받으니까 그만큼 내가 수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제도를 활용해서 돈 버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봅시다. 요즘은 또 많이 하는 게 뭡니까? 개인 매매 사업자. 개인, 개인 매매 사업자 법인을 세 가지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취득세는 개인은 기본적으로 일에서 삼 퍼센트 내는 거고 매매 사업자도 똑같습니다. 취득세는. 단 법인만 공주가 일억 미만은 똑같이 일 점 일 퍼센트 내지만 그 이상 되는 것에 대해서는 십이 퍼센트 낸다. 그러면 개인이나 개인 매매 사업자는 취득세에 대해서는 뭐다?
똑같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종부세도 뭐다? 똑같아. 개인은 일 주택에 대해서는 십이억까지 공제를 해주고 이 주택부터는 구억까지 공제를 해주는데 법인은 공제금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법인은 보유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이 있다. 그래서 법인은 오월 삼십일일 날 기준으로, 정확하게 얘기하면 유월 일일 기준으로 그 전에 뭐 해야 된다? 다 매도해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뭐가 안 된다? 종부세 대상자가 아니다. 그래서 종부세가 크단 말이에요. 삼 퍼센트 내니까 이게 진짜 무서운 금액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법인을 갖고 운영을 해야 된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양도세는 개인은 뭐 일 년 미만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 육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일 때 일반 과세인데 개인 매매 사업자는 뭐다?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일반 세율로 낸다. 그래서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내가 기존에 집이 하나 있어요. 집이 하나 있으면 경매로 해서 집을 하나 또 사는 거야. 그래서 바로 매매 사업자 내어서 단기 매도를 하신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집은 뭐 할 수 있다? 이 년 이상 보유했다 그러면 비과세 혜택을 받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계속 유지하면서 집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개인 매매 사업자에서 소득세율이 소득에 따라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시드머니가 굉장히 작으신 분들은 사실 개인 매매 사업자로 해서 빨리 올라가셔야 돼요. 자금이 작으신 분일수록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한 건에 오백만 원이 되었던 천만 원이 되었던 열심히 하셔가지고 빨리 시드머니를 갖고 크게 만드셔야 돼요. 그런데 어느 정도 자금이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요 앞전에 얘기했던 요 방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노력하지 말고 일 년에 한 건 낙찰 받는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큰 뭘 할 수 있다? 수익을 낼 수 있다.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런데 개인 매매 사업자에서 내가 진짜 열심히 해야 될 분들도 계십니다. 열심히 하셔야 되는 분들은 개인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작은 돈으로 빨리 큰 돈을 만드셔야 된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부동산을 제일 처음에 취득할 때, 보유할 때, 양도할 때 크게 세 가지 세금 종류가 있는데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다 설명을 해드렸고, 최고의 절세 방법은 요 방법이다. 요거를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엄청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내가 시드머니가 너무 작아서 열심히 해야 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서 빨리 성공하셔서 다시 여기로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조금 더 안정되게 사시려 그러면 다가구를 사셔야 되고, 무슨 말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시면 내 삶이 굉장히 윤택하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빠른 길로 성장할 수 있고 무조건 성공한다. 이 세금 제도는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요를 잘 인지하시고 여러분들이 빨리 성공하셔서 저한테 맛있는 거 하나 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김상희님 감사합니다. 종부세 빨리 내고 싶어요. 다가구가 방법이 될 수 있겠군요. 그럼요. 우리가 이게 살면서 이게 열심히 살고 막, 막 부딪혀서 뭐 죽이니 살리니 이렇게 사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 서민들이 행복하게 살려 그러면 고정적인 수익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고정적인 수익. 우리 최 피디 어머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고정적인 수익, 진짜 내가 열심히 일을 안 하더라도, 왜? 젊었을 때는 그만큼 열심히 일하셨기 때문에 노후에는 조금 편안하게 사는 것도 괜찮다 이 말이에요. 너무 열심히 살면 삶이 힘들어. 그래서 젊었을 때 열심히 사셨으니까 그에 대한 보상인 거야, 맞아. 이 다가구라는 거는. 새해 받으시면서 그 안에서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 빨리 다가구 하나 해드려야 된다니까. 마음대로 사고 팔, 사팔이가 어려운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사고 팔고 하기 쉬운 걸로 하셔야지. 맞잖아. 어렵다 그러면 답은 정해져 있잖아. 내가 사고 팔고 하기 쉬운 걸로 하시면 되지. 금손님, 멘토님 강의 너무 열심히 하네요. 열심히 안 할 수는 없잖아. 사람이 이왕 하는 게 열심히 해야지. 대표님 헤어스타일이 어려 보여요. 진짜. <laughs> 예. 제가 생각보다 어립니다. 그거 알고 계십시오. 그래요. 자, 이게 부동산은 세금을 꼭 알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 작은아마 제가 아는 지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은 마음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